응급환자의 이송이나 긴급 구조 활동을 위해 출동한 119 대원을 폭행하는 사례가 끊이지 않습니다. 술에 취해 우발적으로 벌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119 대원에 대한 폭력은 엄벌에 처해지는 경우가 많아 주의해야 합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구급차로 실려온 남성이 갑자기 주먹으로 119 대원의 얼굴을 때립니다. 가만히 앉아있는 119 대원의 얼굴을 주먹을 쥐고 힘껏 가격하기도 하고 한 아주머니는 119 대원의 머리채를 잡고 멱살을 쥐며 난동을 부립니다.
어머니 뭐 하시는 겁니까? 놓으세요. 도와드리려고 불러놓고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송하는 내내 구급차 안에서 욕설을 퍼붓던 남성은 결국 병원 응급실 앞에서 119 대원을 폭행합니다.
수치심도 많이 느끼고 그리고 그 만취자들 다시 만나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걱정도 많이 되고.
지난 2011년 이후 전국에서 538건의 소방관 폭행이 있었는데 이 가운데 533건이 구급대원 폭행이었고 91%인 488건은 음주 상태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소방대원 폭행은 단순 폭력이 아닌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소방기본법에 의해 더 엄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538건의 소방대원 폭행 사건 가운데 42명이 징역형을, 339명이 벌금형을 받았고 85건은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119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활동을 하는 만큼 이를 이용하는 시민들의 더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합니다. MBC NEWS 김인성입니다.